눈, 아, 모모 누나 족발이 좋아요? 챙 누나가 좋아요?
아, 고를 수 없겠다. <laughs> 당연히 채영이가 더 좋지.
<gasps> 어떡해.
나 채영이 진짜 좋아해. 응.
自己紹介スタート。
自己紹介はい、スタート。
はじめまして、트와이스のちびっこラッパ Chaeyoung です。
<gasps>
오!
ちびっこラッパ
<laughs> 잘하는 것 같아.
아, 너 스무 살 아니지? 열아홉이지?
나 열아홉이지. 그러면 나 일본에서 열일곱이야?
애기네, 애기, 애기네, 애기, 어쭈쭈, 애기네, 응, 어쭈쭈쭈.
그만해. <laughs> 찌위도 그렇다.
어,
찌위도 되게 좋아하네.
내가 더 좋아해.
<laughs>
아이. 나나?
이렇게 해야지. 낭나, 낭나.
오!
마음을.
<laughs> 오!
<laughs> 이쪽은 못하겠어.
아, 나 이쪽은 못해. 아, 할 수 있어.
어, 잘하는데?
아, 근데 그렇게 잘하지. 밖에 없네.
음.
할 수 있어. 좀 더 큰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
큰 거 아니야?
<laughs> 안 돼.
내 얼굴까지 이렇게 되는 <laughs> 하면서.
<laughs>